찬양대의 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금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금년 잘 마칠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 영화를 좀 찾아봤습니다. 본 건 아니고 영화를 좀 제목들을 찾아봤는데 근래의 영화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조금 시간이 지난 영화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혹시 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천구백구십육 년 영화가 있습니다. 유주얼 서스펙트. 혹시 보셨나요? 보셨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영화가 있습니다. 식스센스. 아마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천일 년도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셨을 수도 있고 보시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The Others. 아마 이 영화는 보신 분보다는 보시지 않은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제가 영화 세 개를 예를 들었습니다마는 이 영화는 세계 영화사 속에서 대표적인 반전 영화입니다. 플롯 트위스트, 반전. 관객들이 영화의 결말이 이럴 것이다 다 예상했는데 그 예상을 뒤엎고 관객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결론을 내리는 영화를 반전 영화, 플롯 트위스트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보통 이런 영화를 보게 되면 소위 말하는 카타르시스를 많이 느끼게 됩니다. 재미있고 참 영화가 의미 있다. 그리고 아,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구나라는 의미 속에서 좋은 영향을 관객들에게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사람들이 영화를 보게 될 때, 특별히 이렇게 전과 후가 다른 영화를 보게 될 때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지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먼저 영화를 봤다라면 줄거리를 얘기하지 말라고, 누가 범인이고 어떤 클라이막스가 있고 거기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런 결론에 다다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라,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꼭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범인이 누구라고, 내용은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가서 보면 놀랄 거라고. 그 이야기를 듣고 가서 영화를 보면 하나도 놀랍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만나서 차라리 내가 영화를 본다는 얘기를 안 했던 것이 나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영화가 됐던 드라마가 됐던 그 결과를 알고 보면 참 재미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현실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좀 달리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현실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의 결과를 알 수 있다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영화나 드라마는 결과를 아는 것이 좋지 않지만 사람들은 내가 경험하는 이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 그것을 알 수 있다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저를 포함하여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리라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경험하는 어떤 일, 그것이 결과적으로 어떤 결론이 날지 알고는 싶지만, 그러나 정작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너무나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상상의 날개를 펴기 시작합니다. 내가 미래의 일을, 어떤 일의 결과를 알 수 없다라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떤 지식을 가지고 과거로 돌아가 다시 살 수 있다면 어떨까, 이런 상상의 날개를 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이 가능하다라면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지식을 가지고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한 개인으로서 혹은 가정으로서 혹은 교회로서 오늘까지의 지식을 가지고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무엇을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하고 싶으십니까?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요즘 젊은이들에게 지금까지의 지식을 알고 과거로 돌아가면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대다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다른 것 하지 않고 비트코인을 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비트코인이라고 불리우는 가상화폐가 처음 등장했을 때 가격이 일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십만 달러가 넘습니다. 한국으로 돈으로 바꾸자면 지금 환율에 따라 얘기하자면 천사백 원 정도 하던 것이 지금 일억 사천이 넘습니다. 이보다 더 투자는 없겠지요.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지금까지의 지식을 가지고 과거로 돌아가면 비트코인을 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상의 날개이지만 이러한 상상이 우리들이 보게 되는 드라마, 영화, 소설, 심지어 만화의 중요한 주제 혹은 소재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장르로는 타임루프 혹은 회귀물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마는 어찌됐든 상상으로 우리들이 날개를 펴게 될 때 이런 상상을 많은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핵심은 시간이지요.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있다면 미래는 알 수 없지만 내가 지금까지의 지식을 가지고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상상의 결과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런 저희들의 일상의 삶을 기억하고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도 시간에 대하여 대단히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은 일반적으로 공간적인 구분과 대조가 익숙합니다. 천국과 지옥, 세상과 교회, 이곳과 저곳, 이런 공간적인 대조 혹은 대비가 익숙하기 때문에 그것이 낯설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공간적인 대비 혹은 대조보다는 시간적인 대비 혹은 대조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때와 지금, 그때와 지금이라는 이 시간적인 대조가 성경에서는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때와 지금을 나누는 이 대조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 믿음의 사건을 경험한 전과 그 이후는 다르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여인을 만나시고 대화하신 거 잘 알 겁니다. 많은 대화가 있은 다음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설명할 때 뭐라고 하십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올 거다. 바로 그때가 오면 이전의 예배와 그 이후의 예배는 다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때라는 표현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때가 참에, 때가 이름에, 때가 됨에, 때를 따라.
시간이라고 불리우는 그것을 중심으로 성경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정한 사건, 믿음의 사건이 있을 것이고 그 사건을 경험하면 시간이라는 연속성은 있지만 그 전과 그 후는 다르다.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시간, 때를 강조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람이 미래를 알고 싶어하고 어떤 일의 결과를 알고 싶어 하는데 우리들이 어떤 때를 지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미래의 일을 알 수 있다. 어떤 일의 결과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이 본문에서 겉사람과 속사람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겉사람과 속사람을 육체와 영 이렇게 구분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겉사람, 곧 육체는 쇠하여지고 결과적으로 죽음에 다다를 것이지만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이해해 왔습니다. 좋은 이해이고 바른 이해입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은 겉사람과 속사람을 육체와 영으로 구분하기보다는 때라고 불리우는 믿음의 사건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과 경험한 다음의 사람으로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달리 이야기하자면 겉사람은 하나님을 믿기 이전의 사람이고 속사람은 하나님을 믿은 다음의 사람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때, 곧 시간 안에서 하나님을 모르던 때의 겉사람과 하나님을 안 다음의 속사람, 그 사람이 다름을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대조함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던 시절의 겉사람은 바울에 의하면 보이는 것에 주목하고 보이는 것을 따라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믿음을 가진 다음에 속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고 보이지 않는 것을 봄으로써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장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누군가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영원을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표현대로 이야기하자면 영원을 주목하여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을 바라봄으로 살아가는 것, 영원을 주목하여 보는 것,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듯이 모든 일의 결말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한 시간 뒤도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이지만 우리들이 믿음 안에서 영원을 주목하여 볼 수 있다라면 성경은 우리들에게 모든 일의 결말을 알 수 있다, 미래를 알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 속에서 중요한 것은 영원이라는 표현입니다. 신학적으로 설명하자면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주 단순하게만 설명하자면 영원이라는 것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함께 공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시간 개념이고 시간에 대한 이해입니다. 하나님은 영원 안에 계시고 영원 안에서 운행하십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함께 공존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왜 벌어졌고 그 일이 어떤 과정을 거쳐 진행되고 그 결과가 무엇인가를 한순간에 알 수 있는 것이 영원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들은 신앙의 고백을 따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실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영원 안에서 일하시기 때문이고 영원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인간이 미래를 알 수 있고 어떤 일의 결과를 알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그 능력으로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것을 동시에 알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들이 영원을 주목하여 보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은 어떤 결론을 맺을 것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이 영원을 바라봄으로써 우리들이 알게 되는 어떤 일의 결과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인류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는 그 관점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보면 하나님의 최후의 승리이고 하나님의 성도들에 대한 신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한 사람, 한 인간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살펴보면 그 일의 결과는 한 개인이 깨어져 상하지 않도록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영원 안에서 우리들이 어떤 일의 결과를 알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최후의 승리를 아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십일월, 십이월은 많은 학생들이 시험을 보고 그리고 결과를 기대하는 그러한 기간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수시에 대한 합격자 발표가 대다수의 학교에서 있었습니다. 합격한 아이들도 있고 합격하지 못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합격한 아이들은 아직 대학 생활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합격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이 아직 경험하지 않았, 않았지만 대학에 들어가 대학생으로 공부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달리 이야기하자면 우리들이 영원 안에서 미래를 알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결론 내려질지 알기 때문에 아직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은 아니지만 그것을 우리들이 지금으로 가져와 경험하는 것이다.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믿음 안에서 영원을 바라볼 수 있다라면 우리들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믿음 안에서 간절히 소망하지만 쉽지 않았던 한 가지 신앙의 고백 혹은 신앙의 열망을 성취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열왕기하 육 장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육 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떤 한 사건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장면이 열왕기하 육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을 읽어가면 참 재밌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느 날 아람 왕이 그들의 신하들과 더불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군대, 아람의 군대가 어디에 주둔하면 좋을 것인지 비밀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신하가 와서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우리들이 어느 곳에 군대를 주둔하게 했는데 그곳에 주둔하면 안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왕이 우리의 군대가 거기에 주둔할 것을 미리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아람 왕이 신하에게 묻습니다. 우리들 가운데 누가 적과 내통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자 신하가 대답합니다. 왕이시여, 우리들 가운데 적과 내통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은밀하게 이야기한 것을 이스라엘 왕에게 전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엘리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왕이 신하에게 묻습니다. 엘리사가 어디에 사느냐? 도단에 삽니다. 그러자 왕이 군대를 모아 도단을 에워싸게 됩니다. 엘리사와 그의 사환이 도단을 둘러싼 아람 군대를 보게 되고 사환이 아람 군대로 인하여 두려워할 때 엘리사가 그를 위로하고 소망하는 말씀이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엘리사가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는 우리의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다. 그렇게 말한 다음에 엘리사는 기도를 드렸다. 주님 간구하오니 저 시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러자 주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가 바라보니 온 언덕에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루 에워싸고 있었다. 우리들이 영원 안에서 우리들이 영원을 바라볼 수 있다라면 도단을 둘러싼 아람의 많은 군대가 아닌 도단을 둘러싼 더 많은 불말과 불수레를 보기 시작합니다. 전쟁은 아직 벌어지지 않았지만 그 전쟁의 결과는 아람 군대의 승리가 아닌 엘리사의 승리일 수 있음을 알게 되는 겁니다. 달리 이야기하자면 불말과 불수레를 보낸 하나님을 그 과정 속에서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들이 잠시 잠깐이 아닌, 잠시 잠깐의 것이 아닌 영원의 것을 주목하여 본다라면 엘리사와 그의 사환처럼 아람 군대가 아닌 하나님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하기에 어떤 일의 결과가 어찌 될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 그리고 자신이 삶의 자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살 소망을 가지지 못할 정도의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그 어려움 가운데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고 절망이 있다. 그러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있지 않냐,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인하여 이제는 보이는 것에 집중함으로 겉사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봄으로써 영혼을 볼 수 있는 속사람을 따라 살아가게 되었다. 그렇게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영원을 바라봄으로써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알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너희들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과를 알기 때문에 나는 그 결과를 오늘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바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고백이 되어져야 할 것이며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기 때문에 이제는 겉사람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었던 때와 같이 그렇게 살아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은 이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대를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영원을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돌보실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아직 주어지지 않고 아직 경험하지 않은 내일이겠습니다만 그 내일의 소망을 오늘로 가져와 낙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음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의 삶의 자리 쉽지 않을 겁니다. 교회의 형편이라는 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을 따라 영원을 바라보게 하셨기 때문에 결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돌봄이 있을 것이고 끝까지 책임지시는 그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음을 믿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 소망을 따라 살아가시고 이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